여기서 최후의 1인을 뽑는 건가요?
거기 들어가서 10초 세고 뽑는 게 낫지 않을까?
10초 세고? 팀 킬 가능이야? 팀 킬 가능이에요? 이제 데미지 맞아요. 때리면 안 됨. 팀 킬 가능이에요? 안에서 들어가서 10초 세고, 왜?
어, 안에 들어가서 10.
어머, 실수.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잠시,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죄송해요. 어머.
들어가서 10초 세고, 왜?
어머, 실수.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잠시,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저 이미 맞았어요.
벌써부터 시작하는 건가?
진짜, 아니, 진짜, 오해. 아니, 오해, 오해.
아, 이건 아니.
저 이미 맞았어요.
오해, 아니, 아니, 오해, 오해.
저 지금 피 빨간색이에요.
아니, 아니, 오해, 오해. 아니, 오해, 아니, 아니, 아니.
저 피 빨간색이에요, 지금.
아니, 아니, 미안해, 오해.
뭐라고요? 어, 이거 봐, 또 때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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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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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였다.
어, 어, 어.
우선 여기서 좀 기다리면 되나? 아니 근데 우리 아이템도 파밍해야 되잖아. 난 아이템 파밍하고 있어야겠다. 어? 근데 함선을 또 출발하면 안 되잖아.
어, 어.
아, 서로 마네킹 취급하고 있었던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저희 팀이잖아요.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막 열심히 뛸 때마다 갑자기 걸음이 빨라지시는데요?
아니, 저희 팀이에요. 아니, 팀이잖아요.
저 사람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가야죠, 그쵸?
<laughs> 우리 가야죠, 같이. 아, <laughs> 걸로.
골로 가야죠, 그쵸? 골로 가야죠. 골로.
어! 어떡해, 유섭님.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안 돼! 아, 아,
여기서 출발하면 최후의 1인인 거 아니야? <laughs>
안 돼! 안 돼!
맞잖아. 안녕히 계세요.
아, 최후의 이런 일 이렇게 만들 줄이야.
우와.
아,
최후의 1인 김후인.
아.
윈!
<laughs>
<clears throat>
와, 이거 지능 싸움이었구나.
와, 와. 아, 기지에 있는 게 먼저 현명했네. 아, 괜히 갔다.
아.
아.
안녕.